청년들이 꼭 알아야 하는 좋은 일자리를 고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최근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과거에는 자아실현이 가능한 일자리를 좋은 일자리로 생각했지만 요즘은 돈을 많이 주고 휴식도 잘 보장해주는 곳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과연 좋은 일자리의 기준이 단순히 돈을 많이 주는 곳일까요? 오늘은 이공삼공 청년들이 좋은 일자리를 고를 때 어떤 기준을 가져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마인드로 접근해야 하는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좋은 일자리를 고를 때 돈을 많이 주는 곳만 찾는 건 조금 낮은 생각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돈을 많이 주면 좋다는 마인드는 질 낮은 일을 하면서도 높은 보상을 바라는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고는 결국 스스로를 발전시키지 못하고 평생 돈에 쫓기는 삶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돈은 돌고 도는 것입니다. 질 높은 활동을 하면 돈이 질 좋게 많이 들어오고 질 낮은 일을 하면 돈이 적게 들어옵니다. 돈이 적게 오는 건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더 노력하라는 신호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많이 주는 일자리를 찾는 게 아니라 돈이 자연스럽게 올 수 있도록 질 높은 활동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청년들이 알아야 하는 좋은 일자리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바로 보람 있는 일입니다. 보람 있는 일이란 사회가 필요로 하는 일을 말합니다. 사회가 필요로 하는 일을 하면 사회가 그에 대한 보답을 정확히 해줍니다. 경제적 보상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진정한 보람은 상대방의 상황을 이해하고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데서 나옵니다. 단순히 돈을 많이 주는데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이 일이 사회에 얼마나 필요한지, 그리고 그게 나에게 어떤 의미로 돌아올지를 생각해보는 거예요. 우리 청년들이 좋은 일자리를 고를 때 단순히 연봉 높은 곳, 혜택 좋은 곳만 찾지 말고 이 일을 통해 사회에 어떤 가치를 줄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게 나에게 어떤 보람으로 돌아올지를 고민하는 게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기준은 자신의 소질을 찾고 개발하는 데 집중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십 대는 자신의 소질을 찾는 시기이고 삼십 대는 이를 개발하고 확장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시기라고 하죠. 좋은 일자리를 고르기 위해서는 단순히 외부의 기준에 맞추는 게 아니라 나의 재능과 강점을 발휘할 수 있는 일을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소질을 기반으로 한 일자리는 장기적으로 만족감과 성취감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꾸준히 자신을 발전시키는 일자리를 선택해야 합니다. 단기적인 이익에 치중하기보다는 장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곳을 찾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서 더 큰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일자리가 진짜 좋은 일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삶 속에서 바른 길을 찾아야 합니다. 단순히 경제적 보상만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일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런 일은 삶의 의미를 느끼게 해주고 보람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나의 가치관과 성격에 맞는 일자리를 선택하는 것도 핵심입니다. 나와 맞지 않는 일을 억지로 선택하면 장기적으로 스트레스와 불만족을 초래할 수 있으니까요. 청년들이 이런 마인드로 일자리를 선택하면 단순히 돈 걱정 없는 삶을 넘어 진짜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을 거예요. 청년들이 알아야 하는 좋은 일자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